아, 형, 아.
야, 또 이렇게 간만에 골프장에서.
진짜 오랜만에. 네.
참고로 너 그거 봤니? LG 시그니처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아, 작년에 이곳에서 한.
그렇지.
당연히 봤죠. 이 골프장이 굉장히 또 어렵기로 소문났는데.
그렇지.
LG 시그니처 플레이어스 챔피언십이 열리는 이 골프장에 저희가 오늘 라운딩을 하잖아요. 또 이 골프의 진심인 만큼 프리 라운딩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또 어마어마한 두 분을 솔직히 좀 잠을 설쳤습니다.
아, 그치.
올해 가장 핫하신 분들을 저희가 모셨기 때문에.
맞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프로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두 분은 친분이?
친한 사이고요. 군택이 우승했을 때도 저 우승했을 때도 서로 축하해 줄 수 있는 그런 사이예요.
네.
네, 서로 배울 점도 많고 잘 배우고 있습니다.
아, 네. 또 선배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네, 저도 정우 형 보면서 잘 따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지금 LG 시그니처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이 대회를 앞두고 이 이벤트를 지금 기획을 한 거잖아요.
네. 네.
어떤 대회인가요?
상위권 선수들만 출전할 수 있고 되게 대회 참가만으로도 올 시즌 그래도 성공적으로 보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대회거든요. 끝 마무리를 하는 만큼 참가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행복한 그런 대회인 것 같아요.
코스 좀 설명 좀 간략하게 부탁드립니다.
무난하게 보이지만은 티샷을 정말 정확하게 공략해야지만 이 스코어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샷을 요구하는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각 골프장마다 시그니처 홀이라는 게 또 존재를 하잖아요. 서원밸리는 시그니처 홀이 어떻게 되나요?
서원 2번 홀이 시그니처 홀인 것 같습니다. 네. 티샷을 굉장히 중요하게 하는 홀이고 양쪽에 벙커가 있어서 정확하게 티샷 하는 것이 중요하고 보기에도 굉장히 아름답고요. 하지만 벙커나 해저드에 빠지면은 아름답지 않은 그런 홀입니다. <laughs> 네.
자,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라운딩을 가지러 이동하시죠.
네, 카트로 가시죠.
네, 가보시죠.
가시죠.
가시죠. 이제 라운딩 코스로 바로 왔는데 시합 코스로 지금 후반 코스인가요?
그렇죠. 네.
네, 후반 10번 홀인데
짧은 파4고요. 보시다시피 시야가 굉장히 좁아서 티샷을 잘 해놔야지 하지만 티샷만 잘 해놓으면은 버디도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홀입니다.
오, 저희가 포섬으로 칠 예정이고요.
그렇죠.
자, 그러면 순서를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두 분 중에 뭐
네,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네.
네.
몇 번이 나오셨을까요?
4번입니다. 네,
4번이면
4번이면
꼴등.
저희가 먼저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네.
Good shot!
오, good shot.
Good shot!
와, 샷.
앞이니까 짧게 칠게요. 네, 좀 그린 못 올라가도 긴 거보다 짧은 게 나을 것 같아요.
앞인이니까요? 네네.
오! 좌측 괜찮아요.
오.
Nice on!
네, 좌측. 그만. 그만.
오, 좀 컸다.
컸다.
네.
네, 괜찮아요. 들어가냐?
와, 들어가라.
나이스.
오.
와.
퍼터로 여기 한번 누르세요. 네, 네, 그렇죠. 자,
어머, 너무 떨려.
떨리죠?
어떻게?
저도 엄청 떨렸어요. 이거 못 넣으면 안 돼요.
<laughs> 프로님.
오!
와, nice 파!
Nice par, nice par.
와.
잘하셨어요.
네, 시그니처 홀. 우리 LG 시그니처 플레이어스 챔피언십의 시그니처 홀에서 제가 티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우.
오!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세이프, 세이프. 네, 네. <laughs> 괜찮아요.
오.
오! 오!
어떻게 됐어요?
<laughs> 물에 빠졌어요.
올라가라!
더 가라. 약간 짧은 것 같긴 한데.
조금 짧았다.
네.
괜찮아, 괜찮아. Good shot. 여기 우리 시그니처 홀이니까 걸어갈까요? 네.
네, 이거구나.
아, 근데 진짜 홀이 너무 이쁘다, 여기.
네, 여기 물이 아틀란티스 같은데?
그쵸?
이쪽에 티를 꽂고 여기서 한 클럽, 그리고 한 번 더, 네, 두 클럽.
클럽, 두 클럽.
여기서 이렇게 티를 꽂고 이 안에다가 드롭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빠졌으니까 제가 드려야죠.
자, 여기 시그니처 홀이니까 창민이 형
네.
네.
시그니처 샷 하나 만들어주세요.
네.
멋있는.
오.
와, 괜찮다.
와우. 와우.
오, nice.
오.
Nice.
흘러야지.
와.
와. 아니, 안 탔어.
와, nice.
잘 치시네. 우리 오비 났어요.
에?
에?
우리 오비 났어요.
진짜로?
나갔어.
네. Nice.
Nice par!
Nice 파.
Nice 파.
오, nice.
네, 시그니처 홀은 저희 민호 고군택 프로팀이 이겼습니다. 아.
와, 축하드립니다.
사실 이번 홀 시그니처 홀인 만큼 시그니처 샷이 어떻게 나올까에 대한 걱정이 있었는데 마지막에 우리 민우 씨가 시그니처 샷 어프로치를 예, 너무 멋있게 해주셔서.
Nice 어프로치로.
Good shot.
자, 어우.
Good shot.
와, good shot.
와.
보통 이렇게 와, 너무 잘 쳤다.
오, 잘 쳤죠?
와, 안 불러?
오, 들어갔다.
가야지.
와, 와, nice.
우와.
들어갔다.
에이.
와, 잘 쳤어.
와.
아이.
컨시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아, 아,
와. 와.
거리, 예, 거리는 잘 맞추죠.
와.
까비, 까비.
아, 이렇게 지금 이거 뭐야? 내려간다고 했죠? 아니.
Nice in. Nice 보기. Nice. 됐다.
와.
됐다.
Good shot.
아.
올라가라.
Good
야,
오,
shot!
이게 올라갔다.
오, 좀 세게.
와.
아직 안 쳤어요.
와,
이거 오케이.
이건 뭐 오케이 아니겠.
오케이인가요?
근데 제가 지금 말할 입장이 아니에요.
아, 오케이죠. Concede, concede.
아니 보세요. 이거는 자, 대볼게요.
Concede.
네. 와, 오케이다.
Good shot.
오케이, 샷.
Good shot. 아!
공만 살아라.
공은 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 네, 잘 안 나왔죠.
이렇게 쳤었어야 되는데 방금.
네. 팍.
와, 와.
와, good shot. 아, 왼쪽. 아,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Concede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다.
빨라. 오, 똑같이 가네.
오, 따라가는데.
와.
오, good shot.
Good shot.
와,
네, 잘 치셨어요.
Shot!
샷.
우와.
오, good shot.
Good shot.
샷.
와.
됐다.
Good shot.
와, 방향 좋다.
와, 핀발이다.
Go.
오, 너무 잘
오,
오!
친 것 같은데?
괜찮겠다.
아! 아, 진짜.
나이스 파!
자, 나이스.
오, 힘빨.
이거 좋다. 가겠다.
가라.
오우.
고! 오, 살았어, 살았어.
와!
와! 파 세이브 가능! 됐다.
됐다.
들어갔다!
아우씨.
우와!
와!
네, concede 드리겠습니다.
Nice.
Nice.
Nice 파.
Nice par.
Nice.
감사합니다.
어우.
네, 이렇게 마지막 홀에 왔습니다. 너무 재밌게 쳤는데 이미 승부는 끝났고
네.
그렇죠.
이제 막홀에 왔으니 버디를 한번 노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와.
와!
Good shot!
Good shot. 아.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형. 괜찮아요.
오, 됐다. 야. Nice 버디.
와!
나이스 버디!
와, 나이스 버디!
Nice 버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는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미국 PGA 투어에 입성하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예요. 우승은 이제 그 다음이고 최고의 선수의 사이에 끼는 거니까.
그렇죠.
네.
골프라는 운동을 하면서 느끼는 점들도 많을 것 같고.
골프 하면은 잘 아시겠지만 인내. 네, 정말 마음대로 안 되고 잘 될 것 같다가도 갑자기 안 되는 게 또 스포츠고 골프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인내를 가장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일상생활 속에서도 제가 성격도 정말 급하고 골프도 빨리빨리 치는 스타일인데 좀 골프가 이제 1년, 2년, 3년, 4년 이렇게 쌓이면 쌓일수록 제 일상생활에서도 인내를 하게 되고
맞아요. 최다 버디 기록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laughs> 함프로님만의 어떤 비법, 특히 신경 쓰는 부분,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제가 점점 거리 부분에서 좀 늘고 있고 드라이버 거리가 좀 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전에 7번 아이언 쳤으면 8번 아이언, 9번 아이언을 치면서 정확도가 좋아지고 그린 적중률이 좋아졌거든요. 제가 작년, 재작년 플레이하면서 드라이버 거리가 좀 늘면 좀 버디 확률이 많겠다 해서 좀 초반에 시도를 해봤는데 그게 잘 먹힌 것 같아요. 골프를 시작하시면서 어떤 의미의 도전이 되셨는지.
저희 마음대로 제 뜻대로 되는 운동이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또 라운딩을 같이 함께 하는 분들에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초보다 보니까 이제 말 그대로 백돌이다 보니까 저의 골프를 못 치는 부족한 부분들, 적나라한 그런 모습들을 마치 알몸이 된 거를 이제 상대방한테 보여야 되는 거잖아요.
네. <laughs> 네.
근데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멋있는 모습, 좀 좋은 모습 그렇게 보여드려야 되는 거를 목표로 삼고 해야 되는 직업인데 골프는 정반대이다 보니까 이걸 하면서 조금 저의 그 자아를 조금 더 깊이를 더 넓힐 수 있고 좀 더 소위 말해 안에 있는 화도 내려놓을 수 있고 그런 개인적인 심신 단련 수련 그런 거로 너무 좋은 도전이구나라는 걸 요즘 깨달아서.
네. <laughs> 네. 네. 아.
골프 정말 잘 치시는 것 같은데 <laughs> 골프에 빠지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워낙 뛰는 거 좋아하고 이래가지고 나랑 안 맞는 스포츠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내가 이렇게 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음대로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게 진짜 어려운 스포츠구나. 내가 이거 한번 진짜 잘 쳐봐야겠다. 내가 그래도 웬만하면은 스포츠 다 잘 해냈는데 이거 내가 한번 잘 해봐야겠다 하면서 더욱더 빠지게 된 거예요.
골프를 치는 사람으로서 좀 도전하고 있는 그런 목표 같은 게 있으세요?
누구나 다 하고 싶은 홀인원도 해보고 싶고, 그리고 아직 이글을 못 해봤어요.
아, 정말요?
네. 왜냐면 막 이 퍼터 이글 짧은 것도 다 놓쳤고, 그래서 이글도 너무 해보고 싶고, 그리고 아마추어라면은 언젠간 꼭 해보고 싶은 언더파의 도전도 해보고 싶고,
아, 골프가 인생에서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정말 평생 할 수 있는 스포츠를 찾은 것 같은 느낌?
어,
그래서 진짜 좋은 친구를 만났다 이런 딱 생각을 많이 받아요. 골프를 통해서 이렇게 프로님도 알게 되고 언젠가는 더 우리 둘이 나이가 들어서 오래오래 칠 수 있고 그 스포츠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정말 평생 친구를 만난 느낌?
어,
골프를 하시면서 목표를 이제 보통 세우잖아요.
네.
또 어떤 목표를 세웠고 만약에 그 목표를 이뤘다면 새로 도전하고 싶은 게 좀 있으신지.
올해 시작하기 전에 이제 우승을 목표로 했는데 올해 첫 우승을 이뤄냈고 그러고 나서 2승, 3승도 하게 되는데 다시 4승을 목표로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마지막 대회도 남았으니까 제네시스 대상도 목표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아. 기사를 봤는데 코치님 지금 도움 없이 지금 훈련에 좀 도전 중이시라고.
확실히 좀 어려운 부분도 있긴 한데 저한테는 뭐 그래도 올해 처음 이제 도전해보는 거고 복잡하지 않고 그냥 제 생각대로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올해는 그렇게 도전을 해보고 있어요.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LG 시그니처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프리라운딩을 저희가 진행을 해봤습니다. 해서 오늘 프리라운딩의 우승팀은 민호팀 그리고 고군택 프로팀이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 LG 시그니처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대회에 임하는 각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합 전에 라운딩 너무 재밌었던 것 같고 이번 LG 시그니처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마지막 대회인 만큼 마무리 잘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함프로님.
네, 저도 이렇게 LG 시그니처 플레이어스 챔피언십 전에 이렇게 라운드를 하면서 또 이렇게 멋진 두 분과 군택이랑 같이 라운드를 했는데요. 너무 행복했고 이 좋은 기운 담아서 마지막 피날레를 잘 장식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정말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이번 대회 정말 진짜 좋은 성적 저희가 진짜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